오늘은 제가 레인보우 프렌즈 아시죠? 제가 거기 그 레인보우 프렌즈에서 블루를 사람으로 변신시켜 볼 거예요. 자, 블루는 남자도, 자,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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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그리고 머리가 겁나 그냥 원이야. 그냥 아예 원이야, 원. 머리카락 이게 천천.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이걸로 합시다. 블루는 파란색이잖아요. 그래서 파란색. 그래서 파란색. 그냥 파란색. 파란색 볼터치는 없네. 오, 여기 파란색 볼터치다. 파란색 볼터치를 해준 다음에, 오, 이렇게 완전 그냥 아예 blue로 만들어요. Blue, blue. 와, 완전 뱀인데? 자, blue의 눈동자도 blue, blue. 입술도 blue, blue, blue. This is blue. 자, blue로 꾸몄으면 이제 또 blue로 또 꾸며봐야죠. 자, 옷은 blue같이 해볼까요? 파란색. 이렇게 데코에서 이제 blue의 느낌을 더해줍니다. Blue의 느낌이 나네. Blue. 바지, 바지. 이건 청바지로. Blue네. Blue. 여러분, 이거 좀 지겹죠? Blue. 이게 지겹죠? 제가 안 지겨워요. 아니, 입에 중독이 되네요. 신발, 여기다. 여기서 또 blue로 바꾸죠. 자, 나만의 blue 완성.
와, 저만의 블루 어때요? 레인보우 프렌즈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루가 아니지만 블루로 만들어봤어요. 오늘은 블루를 만들어봤는데요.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여러분은? 자, 다음에는 어떤 레인보우 프렌즈를 만들지 기대해주세요. 안녕!